까꿍. 기분 좋아요. 그치. 어구 좋아. 어구 좋아. 어구 좋아. 어구 기분 좋아. 어 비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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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벼. 그치. 비벼. 땅파 땅파 땅파고 비벼. 그렇지. 음, 잘하네. 그치. 그치. 아이고 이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한다. 잘한다. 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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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그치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또 나와서 좋아. 어이구 잘한다. 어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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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잘하네. 어찌 어찌 잘하네. 이쁘네. 꼬리 잘 흔드네. 아이고 이쁘다. 쭈쭈. 어 그래. 어 그랬어. 쭈쭈 이쁘네. 뚜뚜야. 뚜야. 뚜야. 누나가 부르잖아. 잘 잤어? 귀가 접혔네. 아이고 이쁘다. 어 그랬어. 어 그래 그래 그래. 쭉 스트레칭. 다리 쭉쭉. 그렇지. 하품하고. 잘 잤어. 아이고.